제목은 전도자의 사명과 하늘의 심정. 우리 개인을 중심 삼고 보면은 몸뚱이가 있고 마음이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은 몸뚱이의 것도 아니요 영의 것도 아닙니다. 중간이라고요. 공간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육적인 사람이 있고 마음적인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는 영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들도 사탄 세계의 편에 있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는 중간층에 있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는 하늘 편에 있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개개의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어떤 사람은 척 대하면 공연히 좋습니다. 그 사람을 처음 대하는데도 마음이 끌려간다는 것입니다. 그건 왜 그러느냐? 그것은 그 사람이 자기보다도 심령 기준이 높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선조들이 닦아준 기준보다도 높은 기준에 있게 될 때는 자연히 무엇인지 모르게 척 대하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 하면 그 사람과 내가 인연이 맺어지게 된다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내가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덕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좋고 나쁘다는 것은 어디서 좌우되느냐 하면은 그와 관계를 맺어서 내가 손해를 보느냐 이익을 보느냐 하는 문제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한 몸이 이 시대의 아무개의 아들로 태어났지만은 나라는 것은 이 시대에 평면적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자체에는 수많은 선조들, 즉 수많은 할아버지, 할머니의 피가 섞여 있다는 것입니다. 약 한 사백 조가 되는 여러분의 세포는 여러분 조상들의 세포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고독할 때 슬픈 것입니다. 그럴 때는 대개 누구나 동정을 바라는 것입니다. 후원을 바라는 것이 인간의 상정이에요. 인간 세상이 그렇게 되어 있다고요. 그럴 때는 그 사람 앞에 제일 가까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대하여 채찍을 때리더라도 부모한테 맞는 것은 얼른 잊어버리는 거라고요. 그렇죠? 나도 가끔 그래 보았지만 기합을 받고 나서 한 시간 후에 부모님이 오냐 하게 될 때는 벌써 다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형제간에 기합을 주게 되면 잊어버려요, 안 잊어버려요? 앵 하는 거라고. 그렇게 되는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통일교의 원리에 있어서 위대한 말이 뭐냐면 부모의 심정을 지니고 종의 몸을 쓰고 눈물은 인류를 위하여, 땀은 땅을 위하여, 피는 하늘을 위하여 뿌리자는 말입니다. 이 말에 녹아지지 않는 사람이 없고 녹아나지 않는 만물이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그 말이 위대한 말이라고요. 내가 지내보니까 그렇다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이 길을 이만큼 닦아 나올 때 어떤 사람들, 어떤 사람들 안 만났겠어요? 사기꾼, 강도, 별의별 사람들 다 거쳐봤다고요. 지금은 그런 사람은 다 떨어져 나갔지만 통일교회 문선생을 싫다 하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나가서 통일교회는 자기 멋대로 반대하지만 뭐 선생님이 싫어서 반대하나요? 유효원이가 미워서 반대하죠. 뭐 누구누구 미워서 반대하지. 선생님이 미워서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그러한 정서적인 인연을 불어넣었기 때문에 그것을 거두어 치지 않고는 넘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을 받던 자식이 부모의 사랑을 받고 좋아했던 그 기준을 벗어버리려면 부모의 사랑을 받던 그 이상의 자리를 사랑의 자리로 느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면 그 기준을 뽑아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복귀섭리를 두고 볼 때 오늘날 이 사탄 세계는 정서적인 문제가 고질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부부, 자녀 할 것 없이 사돈의 팔촌까지 그것이 고질통으로 꽉 차 있는데 이걸 뽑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부모와 자식 간에 맺어진 사랑의 인연을 벗겨내려면 그 이상의 강한 사랑의 힘을 가지지 않으면 벗겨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탄 세계와 인연된 정서적인 내용을 전부 다 벗어버리고 스스로 나오게 할 수 있기 위해서 그 이상의 강한 사랑의 힘을 가지고 나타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누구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은 예수님이 사랑에 굶주려 가지고 사랑받겠다는 말이 아니라고요. 내가 누구보다도 너희들을 사랑하니까 너희들도 나를 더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알겠어요? 사탄 세계 사람들이 사랑을 주면 그 사랑이 얼마나 높겠느냐는 것입니다. 이렇게 줄 수 있는 동기와 그 바탕을 모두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사랑하지 말래도 사랑하는 거라고요.
아이고, 자, 좋은 말씀이다. 물이 다 같지 않고 어? 모든 것이 같지 않아요. 다 달습니다. 그제야 깊은.
구름도 울고 넘는 울고 넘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건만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산골짜겐 물이 마르고 기름지고 문전옥당 잡초에 묻혀있네.
반도중앙 강원도의 빛난 금강산 세계공원 그 이름은 대한의 자랑.
어이.
남방창에 우뚝 솟은 제주 한라산 왕래하는 고깃배의 목표 아닌가. 대동 한강 금강 전주 사대 평야는 삼천만 민동포의 의식보고요. 운산순안 대천재령 사대 광산은 우리 대한 광채 있는 지중보물일세. 단군 기자 이천년의 건도지 평양 고려시조 태조 왕건 송도 개성과 이조조선 오백 년의 사용지 경성 이천년의 문명을 빛낸 빈신라 박역거세 시조천 영읍지 경주 산수 풍경 절승한 충청부여는 백제 초왕 온조의 창조 고적지 미래를 개제척할 대한남아야 문명의 파도는 삼해를 친다. 한촌산업 평민의 머리를 씻어 미래의 세계로 맹진을 하세.
아, 얼마나 정적인지 몰라. 정적 말만 하면 발부터 이제 바로.
지구를 움직이는 사나이가 되겠다. 기도. <laughs> 아이고, 얼른 커서 그렇게 해라.
아이고.
예. 지구를 움직이는 사나이 되겠대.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군인 가노라 하니 소식이 오네.
저시기요.
큰애기 사공이면 누가 뭐라나.
이면 며 효점은 그만해 시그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이야 태야 노를 저라 사대를
부모님 모시고 어버를 저 여기에 효도가 있고 하늘 땅 이 노래와 기쁨이 길이 나니라. 현우야, 심청아 내 친구다 어디 갔노?
저라.
정글 숲을 지나서
서가자.
지대가 나타나면은 아고대가 나온다.
아, 아고, 대,
지대가 나타나면은 아고대가 나온다.
신준이 친구.
아이가 아빠 곰 엄마 곰 신평 아빠 곰은 멋있어. 엄마 곰은 날씬해. 신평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만세. <laughs> 아이고, 우리 집에 아침에 얘가 없으면 얼마나 화동하는 그 원래가 다 날아가요. 참, 음, 얘기가 참 귀해.
아유, 신편이는 참 신통해. <laughs>
사람이 많은 비행기 타더라도 진짜 사람을 봐가지고 자기가 은은하고 좋아할 수 있는 표정을 짓길 바라지, 뚱에 있으면 가서 찔러줘. 왜 그러나 이러면서 얘기. 참나. 그 표정이 말이야, 어떤 외교관, 어떤 정치가 못당해.
그러니까 자기가 세계 움직이겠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지금도 지금 보면 말이야, 어디 가더라도 내가 모르면 손지르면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어? 그만큼 생각하고 다 아버지가 좋아할 것이다 생각하는 거예요.
아이고, 목이 말랐어.
물 위에 떠 있는 항온의 종이배 말없이 바라보는 해변의 참부모님 조용히 들려오는 조개들의 옛 이야기 말없이 바라보는 해변의 참부모님.
저것도 신편에도 왕아빠가 필요하지.
제가
네, 그래.
바다에서 낚시를 해봐도 항상 보면은 큰 고기는 혼자서 안 다닙니다. 항상 보면 두 마리씩 항상 다툰 상태로 잡히는데, 또 낚시를 해봐도 항상 보면 부모님께서 팔십오 일 정성 들일 때 참숭어를 어, 팔십 센티미터 이상을 원래 낚아서 하늘 앞에 조건물로 이제 하셨는데 못 낚으셨는데, 제가 이천사 년 십이월에
<laughs> 그래. 그 책 좀 얘기하라고. 그
그때 이천팔, 이천사 년도에 십이월 달에 제일 큰 거 낚았는 게 제가 이제 참숭어 칠십팔 센티미터 암놈을 낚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 십이월 달에 낚았 수컷을 낚았는데 암수 한 쌍을 낚았는데 항상 보면 이 고기들도 항상 보면 쌍으로, 예, 암수가 한 쌍. 그리고 난 뒤에 부모님께서, 어, 수련생들이 십오 차 수련생 때 그 수련생들의 전체적 마음을 엮어서 부모님께 팔십오 센티미터 이제 참숭어를 은도금을 해서 부모님께 예물로 올렸는데 그, 그리고 난 뒤에 부모님께서 실체적으로 이제 그 팔십이 점 오 센티미터를 그 자리에서 부모님이 낚았습니다. 낚았는데 그걸 이제 보면서 암수도 항상 동물도 암수가 한 쌍이 이렇게 나란히 이제 그렇게 생활하는 것을 이제 많이 동물 세계에서 느-, 느끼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서 이제 해양 엑스포를 이제 유치하기 위해서 여수에서 진행되고 있을 때, 그리고 이제 부모님께서 제게 지시 주신 사항 중에 그 엑스포 전까지 그 여수 지역 전 지역에 이제 포인트를 개발해 가지고 그것을 그 알려줘, 알려주라는 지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기록한 이제 그 자료들이 매일 나가서 낚시해서 이제 그 잡은 기록이 이제 이 책에 이제 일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매일 몇 시에 몇 시 보면 그때도 참숭어를 일 년에 칠십팔 센티미터 한 마리가 제일 컸는데 보면 칠십칠 이런 것은 많이 나와요. 근데 칠십팔 센티미터 나오는 게 쉽지 않고 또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조금 마음이 흐트러져서 안 잡고 있으면은 어떤 건, 권사가 이제 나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왜 부모님 말씀하는 말씀인데 그 시행하지 않느냐 그런 얘기가 이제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바다에 부랴부랴 해가지고 이제 나가면은 진짜로 큰 고기를 잡았는데 부모님께서 낚싯대를 그때 들었는데 이 고기가 들리지를 않는 거야. 워낙 크니까 이게. 근데 그 이제 어종은 제가 봤을 때 이후에 그 자리에서 제가 참숭, 어, 농어를 일 미터 사 센티미터를 이제 잡았습니다. 그때 이제 그 딱 잡아 뽑아보면서 이게 안 들리는 거예요. 부모님 그때 놓쳤던 그 자리에서. 근데 부모님께서 이렇게 낚시를 쳐드니까 안 들리니까 이 바위에 걸린 것 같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줄을 잡고 한번 당겨 보니까 뭐가 꿈틀거리는 게 뭐 머리가 딱 들리는 거, 묵직하게 딱 뽑히는 거 보고 아버님 고기입니다. 이러니까 아버님이 몇 바퀴 감았어. 이제 감아가 겨우 쫙 뽑아 올리니까 고기가 쫙 차고 나가는데 그때 이제 차고 나가면서 원줄이 이제 그때 부모님 오실 때 팔 호줄을 썼습니다. 원줄 팔 호줄. 원줄 팔 호줄이 이제 중간 에리를 타고 나가니까 에리 차고 나가면서 줄이 원줄이 팍 터져 나가는데 그런 걸 보면서 나중에 몇 년이 지났어야 그, 그것을 이제 제가 아, 네, 제가 이제 그때 준비가 미약했구나 그런 것을 이제 그때서야 이제 몇 년이 지났어야 그 농어를 일 미터 사 센티미터를 그 자리에서 딱 낚고 난 뒤에 아, 그때 농어였구나 하는 것을 이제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책 부분은 부모님께서 이제 원래 이제 엑스포가 이제 십이월 달에 여수 엑스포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오, 육, 칠, 팔 이렇게 삼 개월간에 이제 이 시-, 이제 시작해서 이제 개막을 하게 되었는데, 이 엑스포가 치르기 전까지 부모님께서 여수 해양 수련과 그리고 그 저희들을 이제, 어, 바다에 나가서 포인트 개발을 하면서 구석구석 다 다니면서 이제 부모님의 그 여수 엑스포가 치료, 치르게 된 동기와 모든 것은 부모님이 없었으면 되어지, 되어지지 않았다는 것이 이제 이 책에서 포인트 개발과 함께 그 자료들을 수록해서 그 차후에 부모님의 그런 공로라든지 업적을 남기기 위해서 이제 이 책을 이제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저 팔백여 페이지가 넘는데 배 이상 들어갈 것을 많이 빼버렸어. 이제 여수 순천이 큰 바다도 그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 거기들이 집중 사느냐 하는 것을 지금 선생님이 대략 관을 갖고 있어요. 이제 세부적인 기준에서 어디서 새끼 치며 무엇을 먹이면서 새끼를 기르느냐. 새끼를 낳은 그 자리에선 팔십 퍼센트 기르고 있습니다. 이동해야 돼. 동서남북 그 땅의 적지를 찾아가지고 몇 마리 데리고 다니면서 어미의 애비가 다 자, 자기들 오랜 선배들, 선배들이 움직이는 기록해가지고 자체가 가가지고 시험 맞다 할 때는 그 맞는 곳과 자기가 실제하는 걸 기록해가지고 후대에게 넘겨줘야 된다. 그 강물이 춘하추동 계절에 따라서 일월, 유월, 삼월 얼마 차이 없습니다. 거기 계절은 뭐 일주일, 이주일도 안 돼요. 이, 삼 일 기간 내에 그 전부 다, 아, 중점 포인트가 달라질 만큼. 그 보통 사람 꿈에도 생각했는데 우리는 기후와 날과 조건, 물의 온도, 속도, 그다음에 거기에 흙토가 층계 몇 개 층이 다른 어떤 나라의 흙토가 이거 다 있다는 거 전부 통계적인 비출이 다 있기 때문에 거기 잡은 성과 기록이라는 것은 백과사전에 해당 누구든지 참 아무리 여기 해안 박사가 되려고 그래서 이걸 참가하면 해 박물관 이번이 저보다 이 박람회 때 이걸 놓칠까봐 그 전전날 제가 당장 이것을 출판해 가지고 필요 지도위원한테 남겨주라고. 너희들 수산사업에다가 해양권에 와 있는 여기 근교에 여수 순천 지역에서는 이 움직이는 것이 지나가기 위한 무슨 노름놀이가 아니야. 역사의 방향과 더불어 미래의 한국의 수산사업의 기준을 마련하기 위해서 바다에 얼마나 귀하다는 건 어부들이 고점 중심서 그 가치를 많이 안 했다서 평가드리면 그 절대 필요한 거야. 그게 맨들라서 난 지나갈 말할 때 저렇게 셈의 나라를 기억해가지고 책이 됐다는 사실 뭐라고 저 보자. 몇백 리 권위가 아닙니다. 몇십 리 권내에 이런 책적을 조사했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세계의 지구성 어느 곳에 고기가 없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다 있고, 고기 위에 특정 지역에는 특정 품목의 고기 환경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 달라진다고. 꼬리가 납작하든가 꼬리가 길어지든가 대가리가 길어지든가 대가리 넓적하든가, 그건 그 지역의 정부맥이 일을 하기 위한 편리할 수 있는 방향으로 애미들이 아버지들이 경험했기 때문에 형님들이 했기 때문에 그걸 중삼고 그렇게 가르치니 따라오는 후손도 그 체형까지 조상들 어머니 아버지 가르치는 하는 갈라 달라지는 거예요. 아, 이거 문제보다 진화난도 지역의 급격한 환경에 맞게끔 전부 다 변화할 수 있다는 사실들, 진화난도 부정할 수 있는 재료가 얼마나 더 있어요. 응? 여기 전부 다 이거 다 이게 사진 다 찍었습니다. 어? 어느 퀴즈 한 장 한 장 이렇게 전부 다 찾아가기 위해서, 포인트 찾아가기 위해서는 이런 낚시 재료부터 어떻게 품목이 뭔 뭔데 오드는 곳에 수면에 물이 어떤 온도와 뭐 파장과 속도가 오드는 거, 그 토질 관계, 사람들의 마음 자세까지 전부 다 기록되어 있어요. 이거 한 곳 한 곳 전부 이거 달리 전부 다 역사 재료로서 누구든지 아는 사람은 모르면은 그 집에 가서 코 떼고 됐어. 뭘 알아? 이거 알아요? 응? 모른다 하게 되면 잔소리 마라. 이 절대 권한이 있습니다. 어? 이제 에, 저쪽으로 여기서 학교 만드는 것을 이렇게 사진 찍고 이런 거 재료 없지?
예, 아직 없습니다.
에?
예. 그 아직 모델이 돼서
이거 지역에 이거 몇백 리 저수가 저 뭐 춘하추동 올라왔다는 데는 저 포괄된 여수 근교에서 어, 전부 다 수산사업이라는 것을 명분을 갖다 여기 하나 빠졌다가 포인트 들은 데서 거기에 재료가 어떻게 되는 물으면 꼼짝 못해. 박사 하게 돼. 그 전부 다 거짓, 거짓패가 되는 거예요. 그 재료를 이거 세계적인 수산사업을 이렇게 만들면 백과사전은 우리 백과사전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종교도 그래. 자기 종교 정당을 교파를 몇 년 몇 년 자기가 정승들이 일으켜놔서는 종교 백과 주인은 통일교가 아니 될 수 없어요. 응?